짜잔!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암웨이 응원단장 허희정입니다. 네, 저, <laughs> 저보고 어, 응원단장이 아니라 응원단장 이렇게 응원단장 이렇게 <laughs> 얘기하대요. 그런데 이걸 좀 바꾸고 싶은데 이게 쉽지 않네요. 이게 바꾼다는 게. 네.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최선을 다해서 표, 그 응원단장이라고 할 수 있도록, 예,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아침에는 굉장히 날씨가 이렇게 막 산뜻했어요. 기분이 딱 좋아지는 막 그랬는데 이게 지금 오후가 되니까 지금 그 미세먼지도 지금 저쪽 산 그쪽에는 미세먼지가 뿌옇고 꽃가루도 지금 너무 많아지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듭니다. 뭐 차가 이게를 뭐 세차를 한 차인지 안, 안 차인지 분간이 안 갈 정도로, 네, 저는 뭐 세차를 자주 못해가지고 뭐 저는 이제 큰 그게 없지만 야 뭐 또 뭐 내일 되면 또 날씨가 더 좋아지겠죠. 예, 오늘 이제 전 친한 언니를 만났어요. 아까 같이 만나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언니가 저보고 얘기했어요. 어, 재밌어 보인다고. 어, 굉장히 재밌어 보인다. 너 그 일이 재밌어? 즐거워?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일단은 그런 얘기를 해주니까 감사하더라고요. 아, 감사, 감사한 얘기잖아요. 그렇게 표현을 해주시는 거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생각해 봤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이 진짜 많은데, 어, 어떤 일이 처음에 하기 전에는 막 그 일을 하, 해보고 싶고, 그리고 사람들 다 그 일을 되게 대단하게 생각하고 좋아하고, 그리고 나이스하게 생각하고 그 일에 대해서. 그런데 이렇게 쭉 계속해서 꾸준히 하다 보면, 어, 어쩌면 회의를 느낄 수도 있고 생각했던 만큼 아닐 수도 있고. 그런데, 어, 이 일이 <laughs> 처음에 생각했을 때는 좀 그럴 수도 있는 일이지만 나이스해 보이지 않을 수는 있지만, 아, 이 일은 하면 할수록 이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매력에 빠지면 헤어날 수 없을 정도로 괜찮은 일인 것 같아요. 어, 제가 받는 이 일에 대한 느낌은 그겁니다. 그, 어, 어떤 괜찮은 사람이 있어. 예를 드는 거예요, 지금. 암웨이라는 괜찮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 이 아이에 대한 소문이 굉장히 좀 그럴 수, 그렇던 거예요, 처음에는. 근데 처음엔 그럴 수 있는데, 제가 직접 만나보지도 않았고, 직접 사귀어보지도 않았고, 제대로 접해보지도 않았지만, 주위의 소문이, 야, 걔는 좀 뭐 그랬어. 이런, 이런 소문들이 있었던 거죠. 근데 막상 내가, 어, 그래? 그런가? 그럼 직접 만나보니까, 어우, 너무 괜찮은 거예요, 얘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괜찮고, 그, 그 기존에 사람들이 얘기했던, 그렇게 내가 들었던 그런 고정관념들이라든, 고정관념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소문보다 애가 너무 나이스하고 괜찮은 거지. 그래서 제가, 야, 지금부터는 그걸 딱 알게 된 순간, 그 순간부터는 더 얘기하는 거예요. 야, 걔 제대로 사귀어봐라. 걔 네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괜찮아. 걔 너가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괜찮은 애고, 아마 너 가면 갈수록 그 아래, 그 아이의 매력에 빠질걸? 못 헤어나올걸? 야, 소문, 소문하고 걔 다르더라, 진짜. 그런 느낌인 거죠, 저한테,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사람들한테 막 얘기하는 거죠. 야, 걔 사귀어봐. 걔 직접 네가 만나봐. 네가 만나보지 않았잖아. 네가 직접 만나봐. 네가 직접 만나보면 너도 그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그 아이의 진가에 대해서 알게 될 거야. 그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어떤, 어떤 성격인지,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마인드인지, 어떤 가치관을 갖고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너가 좀 진짜 알았으면 좋겠어. 아, 그런 느낌입니다. <laughs> 그래서 막 해명하고 <laughs> 다니는 거죠. 야, 그, 그렇게 그런 애 아니야. 걔 소문하고 다르더라. 이렇게 소문만 믿고 그 사람에 대해서 평가하지 말아봐. 네가 직접 만나봐. 네가 직접. 그럼 너도 분명히 알게 될 거예요. 그 아이에 대해서 진실을. 그런 <laughs> 느낌이에요. 그래서 막 이렇게 사람들한테 음, 아 진짜 괜찮아요 라고, 나이스 아니고 정말 괜찮다라고 제가 막 얘기하고 다니는 거죠. 그래서 저도 지금 이 일을 그러니까 오 벌써 십일 년 됐네요. 십일 년 차네요. 십일 년 차. 그래서 십일 년 동안 이렇게 진행하면서 음, 하면 할수록 더 감동스럽고 하면 할수록 더 좋아지고, 아, 이거 없으면 못 살 것 같고 욕하기도 좋겠지만 아 그런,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돌아다니려고요. 더 열심히. 당신이 생각했던 것처럼 그런 아이가 아닙니다. 이 아이는 사실은 알고 보니 진짜 괜찮은 아이입니다. 라고 더 열심히 다니면서 알리고 싶습니다. 네. 앞으로 남은 시간도 더 열심히 지금 이제 더 열심히 알릴 거고 <laughs> 좀 이따 또 만난 사람한테도 또 얘기할 거고 그 다음에 만나는 사람한테도 또 얘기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하면 할수록 좋아지는 이 일이 저는 너무 좋습니다. 네, 저는 사랑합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모두 모두. 제, 제 말 무슨 뜻인지 다 아시죠? 이 일 진행하고 있으신 분들은. 네. 그래서 오늘도 모두 다 수고하셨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화이팅! 네.